모든 진실은 하나의 유기에서 시작됐다. 강종구, 솜이, 목사의 숨겨진 과거, 천국보다 아름다운 9화 예측입니다. JTBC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많은 비밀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심에 있는 인물, 강종구, 그리고 그와 얽힌 아이, 솜이, 목사의 관계를 예측해보려 합니다. 과거 혜숙과 낙준 부부는 하나뿐인 아이를 잃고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 시기 낙준의 어머니가 함께 살게 되었고 부부의 일상은 무너졌죠. 그 무렵 솜이 역시 아이를 잃은 경험으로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 있었는데요. 그녀는 무희로 일하면서 범죄 조직과 연결된 인물이었고 정보를 넘기던 존재였습니다. 솜이가 꿈속에서 보던 훌라춤을 추는 하와이안 셔츠와 하와이의 모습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춤을 추며 살던 그녀가 진실로 원했던 삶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름다운 저녁노을 속에서 아름다운 훌라춤을 추는 모습을 꿈꾸며 그녀는 나쁜 사람들 속에서 춤으로 생계를 이어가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럼 그녀가 꿈꾼 또 하나는 아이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아이와 함께 하는 삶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아이를 잃고는 꿈에 대해 모든 것을 놓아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솜이는 낙준과 혜숙이 아이를 충동적으로 유괴하고 맙니다. 아이를 자신의 아이처럼 착각했거나 그 빈자리를 채우려 했던 걸로 보입니다. 갓난아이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거나 아기를 보고 큰 울림을 받는 모습을 보면 솜이가 아이를 무척이나 좋아하고 아이와 관계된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을 담당한 인물이 바로 강종구 형사였습니다. 겉으로는 냉정하고 정의로운 경찰이었지만 사실 그는 솜이와 가까운 관계였죠. 그는 솜이의 범행을 알게 되었지만 이를 덮었습니다. 솜이를 감싸기 위해서라기보단 범죄 조직과 자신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웠던 겁니다. 또한 솜이가 그동안 삶의 끈을 놓아 자신의 일에 지장을 주었기 때문에 아이 때문에 다시 삶을 살아가고 자신에게도 도움을 다시 주게 되는 것이 내심 다행이라고 느끼고 모른 채 했을 것입니다. 솜이를 사랑했거나 하는 순정적인 이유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강종구가 자신의 과거를 자랑스럽게 낙준에게 자랑하는 장면만 봐도 과거에 자신의 행적을 뉘우치는 사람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자신의 커리어와 안전이 무너질 수 있었기 때문에 강종구는 진실을 감추고 사건을 조용히 덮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낙준은 끈질기게 아이를 추적했습니다. 강종구는 점점 불안해졌고 결국 결정을 내리게 되죠. 어느 날 솜이가 자리를 비운 사이 강종구는 아이를 데리고 나갑니다. 그리고 한 교회 앞에 아이를 데려다 놓고 말하죠. 여기서 기다려. 곧 엄마가 올 거야. 바로 목사가 이 해인 것입니다. 강종구는 이 행위가 자신을 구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그곳에서 죽게 되고 이 참담한 결과는 그의 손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세월이 흐르고 솜이는 결국 진실을 알리기로 결심합니다. 죄책감이 그녀를 무너뜨렸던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솜이는 낙준에게 전화를 걸어 아이가 살아있었고 강종구라는 이름이 관련되어 있다는 힌트를 전하게 됩니다. 낙준은 강종구를 직접 찾아가게 되고 강종구는 그를 막기 위해 또다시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 하죠. 하지만 마지막 순간 솜이가 몸을 던져 낙준을 구하게 됩니다. 두 사람은 병원으로 실려가고 낙준은 의식불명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 앞에서 강종구는 비웃듯 이렇게 말하죠. 걔는 원래 죽을 운명이었어. 다 끝났어. 진심 없는 그 말은 듣는 이의 심장을 얼게 만듭니다. 그 이후 솜이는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다시 태어나기로 선택합니다. 기존 지옥을 묘사하는 장면에서 자신의 죄를 충분히 뉘우치고 충분히 벌을 받아 죄를 씻게 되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설명을 했던 것이 솜이의 이 상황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환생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삶이었다는 겁니다. 매번 어린 나이에 죽음에 이르는 짧은 생, 그리고 그 끝에는 언제나 강종구와 같은 범죄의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강종구가 늙은 노인이 되었을 때까지 어린 아이로의 죽음을 반복한 것. 솜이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괴로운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그럼에도 그녀는 반복을 택합니다. 죄를 잊지 않기 위해 자신이 아이를 데려갔던 그날의 잘못을 끊임없이 갚아나가기 위해서였습니다. 8화에서 시어머니의 환생 이야기가 주요 에피소드였던 것은 이러한 내용을 위한 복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국에서 다시 만난 아이, 그는 목사가 되어 혜숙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마치 모자처럼 다투고 웃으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 깊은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과거에서부터 이어진 필연이었습니다. 목사가 혜숙과 함께 하는 모든 것들은 어린 나이에 죽어 기억도 추억도 경험도 없는 목사에게는 모두 처음 하는 것들입니다. 아이는 인생의 처음이라는 대부분의 경험을 엄마와 함께 하게 됩니다. 새로운 경험, 새로운 음식, 새로운 도전, 새로운 감정 등을 어릴 적 처음 접하게 되고 그 옆에서 부모는 함께 합니다. 현재 천국에서 혜숙과 함께하는 목사의 이 모든 경험과 감정은 엄마와 아이의 인생처럼 아름답습니다. 목사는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지만 그 감정의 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강종구는 사랑을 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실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한 아이를 버렸고 그 선택은 모든 비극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인물이 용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솜이의 반복되는 삶은 진정한 속죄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비극의 진실을 더 많은 분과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